네, 안녕하세요. 태돌TV의 태돌입니다. 네, 오늘 제가 해볼 것은요, 바로 스파이더 돼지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파이더 돼지 하면요, 이제 뭘 생각하시면 되냐면요, 그냥 스파이더맨 보면은 이제 벽이든 어디든 간에 그냥 막 기어다니잖아요. 그것처럼 돼지가 바닥에서 다니는 게 아니라 천장에서 붙어서 다니는 그런 돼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꾸미기 위해서 재료를 이 정도 준비를 해놨고요. 벽돌을 일단은 이런 식으로 쌓아주세요. 자, 이렇게 놔주시고요. 자, 가운데에다가 netherrack을 설치를 해주시고 여기다가 벽돌 두 개 놔주시고요. 좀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놔주시고 뭐 이제 이런 거 뭐, 네, 살짝 감도가 높아서 조정하겠습니다. 네, 감도 좀 낮아졌네요. 네, 이런 식으로 놔주시고요. 네, 감도 조정에서 살짝 렉 걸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자, 벽돌을 일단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살짝만 더 높이 할게요. 나무가 탈 수도 있으니까. 자, 그리고 뭐 이제 뭐 살짝 좀 깐진하게, 제가 건축은 잘 못해서 뭐 이런 거에는 살짝 좀 감각이 없어요. 네, 불을 지펴놨는데 전혀 깐지가 안 나네요. <laughs> 자, 일단은 이제 참나무 목재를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돼지가 천장에서 걸어 다닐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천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장을 만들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천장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 부분에서 지루하시죠? 그래도 10초 뒤 하시지 마시고 끝까지 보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천장을 맞춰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위로 올라가서 해야 될 게 있습니다. 바로 울타리를 놓는 것인데요. 네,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아, 뭐야? 타나봐. 어? 타진 않는데? 네, 뭐가 어찌됐든 간에 타든 말든 간에 이런 젠장할. 그냥 저 불 끄도록 하겠습니다. 네, 깐지는 안 나도 상관없겠죠 뭐. 아무튼 이제 울타리를 어떻게 놓냐면요. 자, 이런 식으로 한 3칸, 4칸, 5칸 정도 이제 이렇게 띄워주시고요. 나중에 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띄워주세요. 네, 그리고 이제 무엇을 해주면 되냐면요. 이제 돼지와 그리고 이름 태그와 모루가 있으면 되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제 모루에다가요. 자, 모루를 설치해 주시고, 자, 이름표를 넣어주신 뒤에 이름표의 이름을 자, 그럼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바꿔주시고요. 아이고, 렉이 걸리네요. 아이고, 렉 걸려라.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바꿔주시고요. 자, 이제 무엇을 해주시냐. 자, 돼지를 놔주시고 이제 밧줄이 필요한데 밧줄을 꺼내신 뒤에 자, 3번으로 돼지 어디 가니? 한 마리만 더 꺼낼게요. 아유, 저 말 안 듣는 돼지. 자, 이렇게 꺼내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옆으로 가서 돼지를 이쪽으로 유인하시고 이렇게 끌어당겼다고 충분히 생각이 드시면 이렇게 걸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돼지가 천장에 이렇게 붙어 있을 거예요. 네, 그럼 이 상태에서 무엇을 하시면 되냐? 방금 따끈따끈하게 만들었던 그럼이라는 이름을 붙여주시면은 돼지가 천장에서 걸어 다니게 됩니다. 여러분들 신기하죠? 네, 이런 식으로 걸어 다녀요. 네, 걸어 다니죠. 네, 천장에서 이렇게 걸어 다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진짜 신기합니다, 여러분들. 심지어 정말 신기한 건 뭐냐면요, 여러분들. 이게 밧줄 때문에 그렇기는 하겠지만은 원래 이렇게 공중에 매달아 놓고 있으면은 못 움직여요. 근데 이제 밧줄을 이용해서 돼지가 진짜로 움직이는 것처럼 봐봐요. 이제 앞으로 가요. 네, 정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이제 할로윈 같은 날에 이제 막 공포 장식 같은 거 할 때 막 돼지 같은 거 이렇게 거꾸로 매달아 놓으면은 스파이더 돼지라면서 막 그런 거 하면 되겠죠. 뭐 대표적으로 이제 심슨이라는 나오는 그런 만화가 있는데 거기에서도 이제 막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막 그런 노래 부르면서 돼지 막 이렇게 뒤에다가 하고 나오죠. 네, 아무튼 그런 식으로 네, 스파이더 돼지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센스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뿅!